와, 진짜 맛있다.
어디가?
네?
어디가?
저 그냥 동네에 돌고 있어요.
조용하지?
예?
확실히 조용하지?
제가 본 날 중에 제일 조용해요, 오늘.
그지?
예. 다들 어서 오십시오. 오늘 파도 타냐고요? 오늘 이 파도에 들어가면 죽어요. <laughs> 아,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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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고수들은 모르겠지만, 에, 저 같은 초짜 오늘 이 파도에 들어가잖아요. 살아나오기 힘듭니다. 지금 동해 쪽은, 여긴 제가 있는 곳은 양양인데 날씨는 지금 맑은데요. 근데 바람이랑 파도가 엄청 차요. 여기도 지금 오전 내내 비 오다가 점심쯤에 이제 해 떴는데 바람은 여전히 세고 파도 장난 아닙니다. 제가 여기 인구해변이랑 죽도해변 이쪽에 와서 본 파도 중에 오늘 제일 커요. 야, 멀리서 보면 파도가 그렇게 큰 것 같지도 않고 왠지 내가 보드 가지고 들어가면 파도 몇 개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이 안에 있으면 어마어마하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파도를 보는 거랑 들어가서 직접 체험하는 거랑은 완전 다르대요. 근데 만약에 오늘 이 파도 만약에 잡을 수 있으면 아, 재밌게 탈 수는 있겠다. It's 죽도 베이비. 확실히 지금 태풍이 지나가고 있는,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파도가 커요. 아, 파도 셉니다. 오늘은 서핑샵들도 문 다 닫았어요. 왜냐하면 오늘 바다에 못 내려가거든요. 아마 그 경보가 떠가지고 오늘은 입수 금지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서핑샵들 문 다 닫고 썰렁합니다. 이 파도 여기서 봤을 때 별로 뭐 안 커 보이죠, 그죠? 이거 생각해 보세요. 온 몸이 지금 저 바다 속에 들어가 있고 진짜 완전 엎드린 상태에서 이 파도가 덮치는 걸 본다고 생각해봐. 그럼 파도가 그 상상을 초월합니다. 오늘 같은 날 들어가서 서핑하면 물론 뭐 초고수들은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초짜들 들어가면 통돌이라고 하거든요. 저 파도 안에 그냥 말려버려. <laughs> 그러면 생사를 왔다 갔다 하게 돼요. 진짜 저 파도 안에서 진짜 통돌이처럼 돌아갑니다. 저는 아직 뭐 그걸 경험해 본 적은 없지만 이제 그걸 경험해 본 사람들이 얘기해 주기를 그거 한번 경험해 보면 약간 이제 좀 무서워질 수도 있대요, 서핑이. 와, 여러분들 이게 태풍이 지금 저쪽으로 지나가고 있긴 해. 파도가 엄청 크잖아. 와! 와, 방금 저 멀리 저 파도, 와, 겁나 크다 저거. 와, 저 파도 봐봐, 파도 봐봐. 와. 야, 근데 원래 여기 여기 주차장 가득 차 있어야 되고 이 앞에 여기가 캠핑장인데 여기도 자리가 없거든요. 야, 근데 오늘은 텅텅 비어 있네. 아, 오늘 텅텅 비어 있어. 그냥 오늘 입수 금지니까 샵들 다 문 닫고 있어. 여기 뭐 햄버거 집이랑 저 뭐 다 문 닫아 있어. 봐봐, 여러분들 다 닫았어. 사람도 없어. 아무리 이게 평일이라도 저 이렇게 여기 죽도랑 인구 해변이 이렇게 썰렁한 건 나 처음 봐요. 아무리 평일이든 뭐든 이 정도로 썰렁한 건 나 처음 봐.
여러분들 여기는 아 방금 보여, 보여드린 곳은 거기가 죽도해변이었고, 여긴 지금 인구해변. 아, 인구해변은 진짜 이 시간 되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이제 음악 소리도 틀고 막, 막 텐트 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야, 이거 태풍 경보 뜨니까, 근데 다행히도 태풍이 막 여기까지는 막 그렇게 빡시게 안 올라와 가지고 그냥 잘 넘어간 것 같아. 봐봐, 여기 샵들 오늘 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그냥 영업 안 하는 거죠, 그죠?
오늘은 다 쉬어야죠. 저런 파도에 들어가면 죽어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는 배럴에서 매니저 및 강사를 맡고 있는 김남영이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좀 해주세요.
아, 예.
거의 바다 들어갈 때마다 뵙는데 엄청 잘 타세요.
아, 예.
서핑 엄청 잘 타요.
<laughs>
형님 서핑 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는 육 년밖에 안 됐어요.
아, 육 년.
<laughs>
너무 잘 타시던데.
아이, 이것도 탈 수 있어요. 왜 그래? <laughs>
막, 전 막 옆에서 막 하는데 형님 이미 출발하고 계시던데요. 아, 파도 잡을 때마다 와, 부럽다. 난 못 잡아가지고 그냥 아, 지쳐가지고 있는데. 아.
아니에요. 얼마나 열심히 타는데. 그렇게 열심히 하면은 이제 딱 잡을 날이 있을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laughs>
형님 파도 안 탈 때는 그럼 이렇게 오토바이 타시는 거예요?
예. <laughs> 오늘 그냥 잠깐 날씨 좋아서.
<laughs> 아, 나, 남자들이 좋아하는 건 다 하네요.
<laughs> 예?
남자들이 좋아하는 건 다 하네요.
아니, 이 씨씨를 올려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아. <laughs> 저거 아니에요, 저거?
<laughs> 응? 아니 아니야. 이거 말고 나는 이제 저는 아직까지 스쿠터 타고 이제 올 가을에 씨씨 올리려고요.
아, 아,
어.
아, 어디 가세요 지금?
예?
지금 어디 가세요?
이젠 집에 가서 청소 좀 해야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쉬는 날인데. 어.
또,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나중에 또 라인업에서 뵈면 좀 알려주세요.
<laughs> 아, 예, 당연히 알려드려요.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잘 타시는 분이셔. 맨날 저렇게 라인업에서 보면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한마디씩 해주거든요. 근데 우리 같은 이런 신입들한테는 저런 고수분들이 그 한마디가 되게 소중해요. 그 한마디 때문에 정말 많은 걸 바꿀 수 있는데, 그런 한마디 한마디씩 이렇게 툭툭 던져주는데 되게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될까, 이 서퍼들의 문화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이게 서퍼들이 바다 파도를 기다리는 그, 그 라인을 라인업이라 하거든요. 거기 있으면 거기서 이제 서로서로 보면서 인사도 하고 뭐 물어보면 잘 알려주고, 아, 아 엄청 재밌어. 아, 서핑 안 해보신 분들은 정말 한 번쯤은 해봤으면 좋겠어. 체험을 한 번쯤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와, 근데 진짜 원래 여러분들 요 라인에 있잖아요. 여기 원래 여기 요 라인이랑 그 다음에 여기 저 앞에 저 라인 있잖아요. 여기는 절대 주차 자리가 안 나와요. 제일 주차하기에 제일 핫한 자리들이거든요. 근데 오늘 텅텅 비어 있어. 어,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들어간다고요?
그 뭐지, 해일 경보가 안 풀려가지고 그것만 풀리면 들어갈까 하고 있는데.
아, 아직 안 풀렸죠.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아, 어, 저, 어, 여기 욜로아 서프라고 인구 해변에 있는 서핑샵에서 일하고 있는 <laughs> 스물두 살 전성환이라고 합니다.
예.
<laughs> 네, 맞아요.
요번에 서핑 대회 나가셨잖아요, 그죠?
<laughs> 네, 숏보드요.
예, 서핑 숏보드, 숏보드 타시죠?
네.
여기, 여기도 서핑 고수예요. 서핑 하신 지 얼마 됐죠?
저 한 이, 이 년 정도 일 년 좀 넘어.
이 년 정도? 아, 아 근데 빨리 시작하셔, 하셔가지고 좀, 아,
조금 일찍 시작, 더 일찍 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 아, 딱, 딱 봐도 피부톤만 봐도 고수예요.
아, 아니.
<laughs> 아, 오늘 들어가면 죽는다 안 돼요, 오늘?
오늘 들어가셔야죠. <laughs> 경고 풀리면. 오늘 좀 크죠. 어,
오늘 들어가면 죽는다 안 돼. 근데 숏보드는 이런 게 되게 유리하지 않나요?
유리하긴 한데 파도가 좀 지저분해가지고 잘 골라 타야지 그냥 좋은 거 타고.
아, 아, 아,
오늘 좀 커가지고 저 좀 무섭 무섭긴 하네요.
아, 아, 그래요?
작년에 이거랑 비슷할 때 들어갔을 때 한번 죽을 뻔했었어가지고.
아,
<laughs> 네, 네.
아, 진짜요? 그 통돌이?
아, 여기 갇히면 진짜 못 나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걸 경험해본 사람들은 다 무서워해요.
무서웠죠. 한
근데 저는 경험해보지 못해가지고 아직. 근데 막 아무리 막 서핑 고수들도 그거 한번 경험해보면 두려움이 생긴대.
어,
그럼 지금 경보 풀리면 들어갈 거예요?
경고 풀리면 일단 신고서는 작성해놔서 네, <laughs> 풀리면 들어가지 않을까.
신고서를 작성했다고요? 야, 어, 이분 진심이네. 그렇게까지 해서 들어가고 싶나? <laughs> 아, 그래요?
오랜만에 오는 큰 파도라 네, <laughs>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오, 와, 대박. 알겠습니다.
네, 네, 볼게요.
또 이따 볼게요. 예, <laughs> 들어가세요.
네, 다음에 뵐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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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봐봐, 여러분들. 지금 말했잖아요. 오늘 일반인들은 없고 그냥 진짜 서핑 고수들만, 서핑 고수들만 싹 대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신고서까지 작성해놨대잖아. 들어가려고. 아, 여기는 고기 파티. 아, 고기 파티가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고기 파티. 아, 잠깐만. 아, 근데 이 시, 안녕하세요. 아, 근데 왜 이 시간부터, 와.
이 시간부터 지금 열 시부터 술 먹고 있잖아.
아, 아, 저기, 저, 저, 저.
음.
응? 이거 뭐예요? 어?
갈비.
와, 진짜 맛있다.
내 앞에 너무 많이 막혀 있네.
네?
어디가?
저 그냥 동네에 돌고 있어요.
조용하지?
예?
확실히 조용하지?
제가 본 날 중에 제일 조용해요, 오늘. 예. 이따가 또 뵐게요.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 아, 아, 이런 바이브죠. 아, 오늘 같은 이렇게 한가한 날은, 오늘 같은 이렇게 한가한 날은 또 이렇게, 어, 길거리에서 또 이렇게 고기 파티. 아, 이렇게 지나가다가 아는 누나나 아는 형님 있으면 그냥 와서 진짜 한입 하고 가라 그래요. 제가 만약에 지금 젓가락 들고 저기 앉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냥 밤새 들이키는 거야. 끝날 때까지. 아, 저는 이런 양양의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런 바이브가 너무 좋습니다. 와.
원래 이거 못 서있어, 파도 칠 때는.
아, 야, 파도가 진짜 크게 칠 때는 여기 못 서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물도 안 튀는 거 보면 그렇게 큰 파도는 아니라는 거죠.
아, 지나는 거 잘 난다, 이거 봐라.
오.
쫙, 그날 그렇게 타고 왔다.
아, 저렇게 옆으로 쫙. 예.
진짜 클 때는 저거, 저 방파제를 팡 치고 넘어와.
아.
지금도 들어가면 작아 보이지? 이거 니 키 훨씬 넘어.
예. 어.
어, 니 올라가면, 야, 이, 이런
낭떠러지, 낭떠러지.
아, 그래요?
거 지금 니 한, 니 키 한 키, 한 키 반 넘어, 이거.
아, 그래요?
어. 엄청 작아 보인다, 이거.
솔직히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바닥 벌고 봤을 때 높아.
어.
이게 네 앞에서 보면 그분 하나 본다니까.
아, 그래요?
그럼.
태풍 지나갔는데 금지냐고요? 내일 돼야 풀리겠죠.
오늘 오후
그쵸?
오늘 밤 아홉 시.
늦게나.
아, 오늘 오후 늦게나 아니면 내일 돼야 풀리겠죠. 아. 근데 실제로 아까 저기 우리가 만났던 그 서퍼 있잖아요. 저기 그, 그, 그 알로하에 있는 그 스물두 살 그 친구.
어, 주의.
걔는 대기하고 있던데요, 풀리.
걔는 탈 수 있지.
아.
걔는 숏보드니까 와, 파도 죽인다 저거.
얘들은 저 타겠나? 주, 주의보만 주의보만 아니었으면 아들 타고 들어갔다니까.
와. 아.
나도 들어갔을걸.
어, 서퍼들은.
아.
그 쇼파 잘 사람도 많다.
롱도 들어갔을걸.
아.
근데 아마 하나 타고 나올걸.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게 숏보드한테는 이 파도가 좀 어떻게 보면 좋은 파도인가 봐요. 아까 그 숏보드 타는 그 친구가 어, 그걸 기다리고 있더라고. 풀리기를. 스물두 살 한참 때라고요? 아, 그럼요. 스무 살에 시작했다는데, 근데 보니까 요즘 막 중학교, 고등학교 막 이때 시작한 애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은 뭐 이십 대 초반만 돼도 엄청 잘 타지. 파도가 커야 서핑 할만 하지 않나요? 막 크면 클수록 할만 하다기보다는 파도마다 맞는 그 실력이 있는 것 같아. 어. 작은 파도는 작은 파도 실력 가진 사람들은 작은 파도에서 재밌게 놀고, 큰 파도는 그 정도 또 실력을 갖춘 사람이 큰 파도에서 재밌게 놀고, 파도마다 다 재밌게 놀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거지. 저 위에 저기가 죽도정이거든요. 저 위에 가서 view 한번 보여드릴까요? 날씨가 너무 깨끗해서 멀리까지 보인다고. 그니까 오늘 같은 날에 오랜만에 우리 죽도정 또 한번 올라가자. 아, 이거 끝장난다 이거 진짜. Oh yes. 이쪽이 인구해변 쪽. 아, 파도 들어온 거 보이죠? 야, 저기서 저 파도를 타면 진짜 재밌단 말이야. 와, 저 멀리 저쪽 저 강릉까지 다 보이네 오늘. 강릉까지 오늘 다 보인다. 와, 오늘 날씨 진짜 좋아. 자, 그 다음에 저쪽에 논밭 view. 아, 내가 또 논밭 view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논밭 view에다가 저 산들, 어? 저 산맥들, 아, 저건 뭐 끝나지. 뭐가 더 필요해. 이쪽이 이제 죽도해변. 아, 여러분들 끝장나지 않습니까? 아, 근데 여기 별로 그렇게 높은 데는 아니지만 여기 한번 올라오잖아요. 아, 기분 진짜 좋아져요. 전 여기 진짜 한 번씩 올라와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 Very nice.